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일요일입니다. 오늘 일요일이고요. 자, 일요일마다 분석 동영상 들고 오죠. 자, 한국은 자고 일어나시면 월요일이네요. 자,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내일, 예. <laughs> 자, 병원 약속이 있어서 아침 라방은 못 가는데요. 자, 테슬라 일단은 분석 동영상, 자, 또 들고 왔습니다. 자, 테슬라 이번 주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잘 버텼죠. 뭐 지난주하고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자, 일단은 주말 동안에 일론 머스크가 이제 60억 달러 정도 XAI에 이제 모금을 했다. 자, 이런 얘기가 들렸죠. 그래서 그 평가가 240억 달러 정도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일론 머스크가 이제 <laughs> 테슬라를 떠나서 XAI를 가는 거 아니냐. 자, 이런 오해가 조금 있었죠. 예, 그래서 조금 불안한 감이 있었는데, 뭐 테슬라는 X라는 기업 안에, 자, 테슬라에서는 예, 자율주행과 옵티머스, 자, 이런 걸 개발하고요. 전기차도 하고, XAI 쪽에서는 예, generative AI처럼 오픈 AI랑 자, 대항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하고요. X는 트위터 뭐 등등, 예, 보링 컴퍼니 등 스페이스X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것 때문에 떠날 것 같다. 예, 그런 생각 들지 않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블룸버그에서도 자, 일론 머스크에 대한 약간의 자, <laughs> 비꼬는 자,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일론 머스크하고 예, 그 직원들이 다른 쪽에 너무 집중을 많이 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예, 테슬라도 보이고 스페이스X도 보이고 XXI, 뭐 뉴럴링크 굉장히 많이 있죠. 보링 컴퍼니도 있고요. 그래서 예, 집중을 못하는 거 아니냐 하지만은 자, 테슬라 팀이 테슬라를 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번 주에도 예, 잘 했습니다. 예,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번 주에도 한 2.50% 오른 걸로 자, 나오죠. 자, XAI가 지금 인공지능에 투자를 많이 한다. 자, 그 다음에 H100 칩을 많이 쓴다. 자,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엔비디아가 화요일 날이죠. 예, 주가가 많이 올랐었습니다. 이제 많이 올랐지만은 예, 조금 조정을 받긴 했죠. 예, 그래서 눌렸죠. 예, 그래서 엔비디아도 같이 올리는데 테슬라가 예, 기여를 많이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애플도 예, 2.87% 정도 올랐는데요. 자, 이번 주에는 빅 테크들이 좀 고전을 자, 면치 못했죠. 예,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뭐 아마존, 메타 다들 흔들렸었습니다. 세일즈포스, 브로드컴 가죠. 예, 그런 상황에서 예, 테슬라가 이렇게 좀 올라줬다는 건 잘한 것 같고요. 오늘 이번 주에 진짜 나스닥이 0.39% 정도 떨어졌는데 금요일날 반등 안 했으면 좀 많이 떨어졌죠. 17,000까지 갔다가 이렇게 16,500까지 내려갔다가 반등을 한 건데 금요일날. 자, 이번 주에 나스닥이 많이 흔들렸는데 예, 테슬라는 이렇게 좀 올랐습니다. 그래서 자, 173불 4불대까지 내려갔다가 또 180불대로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가 또 180불도 한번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고 예, 이런 걸 반복하면서 그냥 박스권에서 예, 계속 움직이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한 180불 예, 플러스 마이너스 7불에서 움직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에 특히 이렇게 목요일 날 한 번 또 이제 시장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목요일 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올라갔던 이유는 예, 숏셀러인 짐 차노스죠. 예, 지난번에 숏 포지션을 청산을 했는데 테슬라 그 이후로 이제 예, 동료한테 소송을 당했다. 자, 그렇게 예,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헤지펀드들이 약간 좀 움츠러드는 자, 목요일이 아니었나 싶고요. 일단 테슬라는 계속 예, 지금 15일 이동평균선 위에 잘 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꽤 오랫동안인데 지금 5월 20일 이후로 한 열흘 정도 예, 계속해서 예, 지금 예, 15일 이동평균선 위에 잘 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지금 수렴이 되고 있는데 뭐 아무래도 예, 6월 13일 날 있을 주주총회까지는 계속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죠. RSI도 52로 딱 중간에서 지금 멈춰 있는 상황이고요. 거래량은 목요일날 금요일날 잠깐 조금 늘긴 했는데 아직도 자 1억 주 미만으로 일주일 동안 조금 예, 멈춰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물량을 보시면 평단가가 179불에 가장 많이 몰려 있습니다. 지금 160불에서 200불 사이에 있는 거 보이시는데 아마 요 170불에서 한 180, 190불 사이에 예, 요 정도가 가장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자, 200불 위로는 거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160불 밑으로도 거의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여기에 물량이 위불 쪽에서 몰려 있는 게 좀 보입니다. 일단 테슬라는 지금 예, 가장 예, 주목을 받고 있는 게 서비스 쪽이죠. 그래서 매출 213억 중에 23억 달러가 매출이 나고 있는데 작년 동기 대비해서 25%나 늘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 FSD도 있고 네, 거기에 중고차 서비스, 슈퍼차저 등이 있는데요. 지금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게 FSD죠. 그래서 FSD가 계속 지금 뭐 2, 3주에 한 번꼴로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2024 3, 8, 14, 20. 자, 이게 주 단위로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에 스프링 업데이트라 그러죠. 2024 2024.14가 지금 많은 사람들한테 배포가 되고 있고요. 여기에 FSD 12.3.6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지금 2024.20도 지금 업데이트가 되고 있다는데 일단 직원들한테 나온 것 같죠. 예, 여기에 FSD 12.4가 지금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8을 들고 있는 사람, 예, 저처럼 예, 2024.8 소프트웨어까지만 업데이트한 사람은 20을 받으면서 12.4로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FSD 12.4는 이제 핸들 쪽에 이제 집중을 안 해도 되고 내부 카메라로 이제 운전에 집중을 하고 있는 예, 그런 거를 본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된 스트라이크 시스템이죠. 5번 예, 스트라이크를 받고 예, 일주일 정도 있으면 하나 정도는 회복해주는 예, 그런 시스템으로 바뀐다고 하고 있죠. 그렇고요. 예, 지금까지 배포된 거 보면은 2024 14가 한 30%, 2024.8이 24.2, 2024.3이 34.1% 정도 배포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요 8 받은 사람들이 12.4를 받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예, 지금까지 이렇게 배포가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024 14.8 예, 배포가 지금 40% 정도 예, 지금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상으로 더 늘어났을 것 같기도 한데 여기에 12.3.6이 들어가 있죠. FSD. 자, 그런 상황이고 12.3.6이 굉장히 예, 많이 향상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쇼핑몰 같은 데서 가더라도 사람들을 예, 다 이렇게 파악을 잘 해주고 쇼핑카트 이런 것도 부딪히지 않고요. 뒤에서 오는 사람들도 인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렇게 parking lot 같은 데서도 자율주행을 잘 해가는 예, 그런 모습을 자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일론 머스크가 자 어제 트위터를 또 날렸는데 FSD 쪽에 새로운 driving mode, 지금 운전을 하고 가면은 차선을 이제 계속 바꿔 나가는 모습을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어쩔 때는 차선을 안 바꿨으면 좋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자 일론 머스크가 7 모드 standard hurry mode로 바꾸겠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 모드로 하면은 뭐 거의 그냥 가만히 가는 거고 standard나 자 hurry mode로 하면 조금 더 aggressive하게 차선도 바꾸고 속도도 내고 자 그런 걸 자 보여줄 거다 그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FSD는 데이터가 많이 쌓이고 있죠. 벌써 지난번 실적 발표 때만 하더라도 지금 예, 13억 마일 정도 지금 뛰어 있는 상황인데 지금은 더 많이 늘어나지 않았을까, 15억 마일까지 늘어나지 않았을까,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번 주에 나왔던 또 좋은 소식은 FSD가 중국에서 FSD를 이제 출격할 준비를 지금 하고 있다 그렇게 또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를 견인을 했습니다. 요것 때문에 180불이 잠깐 넘어갔었는데 예, 다시 내려오긴 했죠. 예, 그래서 지금 승인을 받으면은 이제 테스트 드라이브를 할 수 있다. 자, 그렇게 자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는 예, 바이두하고 예, 3D map을 지금 공유를 한다. 또 그런 소식도 들렸죠.
유럽에서도 FSD 12가 곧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 독일 쪽에서 시험주행을 하고 있는 것도 자, 보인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테슬라 자율주행팀은 계속해서 예, 사람을 뽑고 있다고 또 직업 광고도 예, 구인 광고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테슬라에는 인재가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 FSD는 지난주에도 얘기 드렸지만 젠슨 황이 자율주행 쪽에서는 예, 다른 기업들보다 훨씬 앞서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런 얘기 했고 론 바론도 FSD에 대한 칭찬을 했습니다. 자, 결국 FSD가 잘 발전하면은 예, 공유 택시로 넘어가는 거죠. 8월 8일 날 공유 택시의 날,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자, 자율주행도 잘 하지만 또 슈퍼차저 쪽에 제 가동률도 굉장히 좋습니다. 99.97% 정도 되고 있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그 이전보다 많이 자, 늘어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슈퍼차저는 자, 미국 내에서 한 2,000개 스테이션이 넘어가죠. 북아메리카는 3,000개가 넘어가는데 자, 굉장히 많이 깔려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예, 증가시킨다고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고요. 많은 예, 자동차 회사들도 예, 지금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자, 이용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람을 많이 해고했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팀을 꾸렸죠. 예, 그런데 이제 테슬라가 예, 슈퍼차저 설치하는 비용 자체가 워낙에 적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예, 전반적으로 보면 23,958개가 나오는데 61.9%로 예, 다른 충전소에 비해서 훨씬 더 자, 많은 비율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충전 속도 점점 빨라지고 있죠. 예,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뭐 15분 정도면은 예, 한 80% 정도 채우죠. 예, 한 20%에서 80%까지. 예, 2027년에는 4분으로 당겨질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충전에 대해서 뭐 거의 문제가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 일단은 서비스 쪽 매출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쪽이 이제 거시경제 환경이 조금 안 좋아서 뭐 테슬라뿐만 아니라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일단 테슬라가 12,500대에 대해서 안전벨트 관련된 이제 경고 사인 리콜이 들어왔다. 뭐 그래서 주가가 약간 흔들리긴 했는데 거의 주가에 영향이 없었죠. 금요일날 다시 다 반등을 자 했습니다. 자, 리콜이라고는 하지만 이게 리콜이 아니죠. 예, 전통적인 리콜은 서비스 센터 예약해서 가가지고 뭐 예, 며칠 기다리고 그런 상황인데 이거는 무선으로 다 자, 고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이거 리콜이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자, 이건 뭐 거의 주가에 영향을 못 미쳤고요. 이번 주 화요일 날 나왔던 예, 중국의 보험 등록 숫자가 약간 줄었죠. 예, 요거 약간 영향을 미쳤었는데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13,900대에서 13,100대 정도 보험 등록이 조금 줄었죠. 예, 많이 줄지는 않았고요. 여전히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6.5교대에서 5교대로 바뀌면서 3월부터 6월까지 테슬라 생산량을 좀 줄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팔리고 있는 거 보니까 자, 잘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자, 1분기에 비해서 사실 1분기가 이 파란색인데 파란색보다 지금 떠 있죠. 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1분기보다는 더 잘하고 있고요. 아마 1분기가 바닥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더 듭니다. 그래서 누적 판매 중국 쪽도 보시면은 예, 계속해서 잘하고 있고 당연히 1분기보다 더 잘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뭘 많이 팔았나 봤더니 모델 3 판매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에 하일랜드가 예, 굉장히 잘 팔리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루더크로스도 나온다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중국 쪽에서 모델 Y 쪽에 이제 프로젝트 주니퍼라 그러죠. 예, 새로운 모델이 곧 나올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프레몬 공장도 모델 3 하일랜드 나온다 그러면서 좀 멈춰 있었죠. 예, 중국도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예, 생산을 줄이는 게 아닌가, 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예, 중국 잘하고 있고요. 테슬라의 이제 전기차 기술이 다른 차들보다 훨씬 더 지금 앞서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안전도에 있어서도 예, 테슬라 차가 예, 굉장히 안전한 상황입니다. 자, 테슬라는 다른 차들에 비해서 2배 이상 안전한 상황이죠. 예, 테슬라를 몰면은 100만 마일에 한 번 사고 나는데 다른 차들 몰면은 50만 마일에 한 번씩 사고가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FSD 하면은 750만 마일에 한 번 사고 날까 말까 하고요. 그래서 자율주행이 훨씬 더 자, 안전합니다. 자, 그래서 예, 부주의한 운전은 거의 없다. 그리고 테슬라 매출 당연히 1,000억 달러 이상 늘어날 거로 예측을 하고 있고 생산 비용 계속 줄어들고 있죠. 예, 그래서 자동차 한 대 팔면 남는 예, 현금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자, 지금 전기차가 전반적으로 해서 조금 예, 이번 분기까지 좀 힘든 그런 상황이었는데 계속해서 블룸버그에서 예, 전기차의 자, 판매는 늘어날 거다. 예, 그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당연히 모델 3 Y가 예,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뭐 1분기에는 조금 줄긴 했지만 퍼센트로 따지면 줄지만 테슬라가 진짜 가장 많이 팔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Your drawer is done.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와 관련해가지고 모델 Y가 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인 거. 자, 이거는 예, 변함이 없습니다. 자, 123만 대나 예, 작년도에 팔았고요. 토요타도 이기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죠. 그 다음에 모델 3하고 모델 Y를 20만 마일씩, 예, 32만 킬로까지, 예, 뛰어봤더니 여전히 배터리가 85% 정도 남아있다. 그렇게 성능이 유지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배터리를 갈아야 되는 부담도 없습니다. 옛날에 토요타 제가 프리어스 몰 때만 해도 배터리 가는 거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배터리 갈면은 이제 10만 마일 정도 뛰면 갈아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한 3,500불 정도 줘야 되는 그런 부담이 있었는데 테슬라는, 예, 뭐 테슬라를 죽을 때까지 계속, 예, 탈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전기차 전 세계 시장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매년 13.7%씩 total addressable market이, 자, 유효 시장이 확대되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유럽 쪽이 조금 뭐 안 좋다 그렇긴 하지만은, 예, 유럽 쪽은 박스권에 갇혀 있지 뭐 하향 추세는 아닙니다. 예, 계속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2022년 4분기부터 지금까지 거의 한 93,000대에서 한 85,000대 사이에, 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죠. 예, 유럽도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에 6월 달에 금리까지 내리면은, 예, 경기 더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쪽의 새 차 판매가, 예, 지금 4월 달에 14%가 또 늘어났다. 네, 요렇게 자, 발표가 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일단은, 예, 지난주에 얘기 드렸죠. 예, 스페인은 23%, 독일은 자, 19.8%, 프랑스도 10.9%, 이태리도 77%, 4월 달에 자동차 판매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예, 잘하고 있는 게 노르웨이, 덴마크, 그 다음에 네덜란드, 예, 그 다음에 룩셈부르크, 벨기에, 자, 이런 프랑스 같은 회사들, 나라들은 전기차 판매가 확실히 늘어나고 있고요. 전기차가 훨씬 더 14.8%씩 더 많이 늘어나고 있고, 하이브리드 차가 지금 가독이라서 33.1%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내연기관차 7.3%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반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조금 줄긴 했는데, 자, 누적 판매는 계속해서 잘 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작년하고 거의 비슷하죠. 재작년이나 그 이전보다는 훨씬 더 좋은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미트럭이 지금 독일 쪽으로 진출하려고 독일 이제 전시회에 또 참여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세미트럭이 생산 양산이 2026년 정도부터는, 예, 굉장히 많이 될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바다 공장이 확장이 되면 그럴 것 같고, 또 베를린 공장도 확장되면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자, 이미 이제 펩시에도 86대 지금 배달을 한 상황이고요. 코스코하고 월마트도 배달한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예, 팀 자체가 잘 꾸려져서 지금 계속 세미트럭 잘 생산하고 있고, 사이버 트럭도 지금 유럽에 전시가 되고 있죠. 자, 오스트리아 같은데 제가 전시가 되면서 이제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사이버 트럭도, 예, 하루에 300대, 일주일에 뭐 5일만 가동한다 그래도 1500대씩은 지금 나오고 있고요. 계속해서 잘 팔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동차도 이제 조금씩, 예, 살아나고 있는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쪽도 잘하고 있죠. 예, 16억 달러나 매출을 내고 있는데 에너지 매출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동기 대비해서 7% 늘어나는데 급격하게 늘지는 않지만 그래도 서서히 꾸준히 수익이 늘어나고 있고요. 전 세계 재생에너지가 전 세계 전기에서 차지하는 게 지금 30%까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특히 이 태양열하고 풍력 쪽이 13.4%가 2010년도에 비해서 많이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수력 발전은 조금 줄어들고 있는데 확실히 태양열, 풍력이 훨씬 더 늘어나는 것 같고요. 이게 잘 늘어나는 이유는 당연히 저장시설도 잘 늘어나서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8시간짜리 메가팩이 지금 호주 쪽에서 또 팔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게 큰 건데, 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계속해서 지금 메가팩 산업 잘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자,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상하이 쪽에서도 메가팩 공장 드디어 삽을 푸기 시작했죠. 예, 그래서 자, 요거 일단은 완공이 되면은 금방 만들죠. 예, 내년도부터는 확실히 더 많이 팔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이 듭니다. 2025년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테슬라의 virtual power plant죠. 예, 집에서 에너지를 생산해서 이제 에너지를 직접 팔기도 합니다. 자, 그런 것들도 미국과 자, 지금 호주 이런 데서 이제 활발하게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기관 흐름 실적 목표 적정 주가 이제 주식 쪽을 좀 보게 되면은 4월 11일 날 모건 스탠리의 아담 조나스가 얘기를 했죠. 테슬라, 엔비디아가 지금은 인공지능의 supremacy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 예, 테슬라랑 엔비디아랑 협력을 잘하고 있고요. 엔비디아에서 칩을 많이 사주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버팔로에도 있지만은 지금 텍사스 공장에도 데이터 센터를 큰 건 지금 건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 인공지능을 향해서 더 나아가고 있는데, 자, 내년도면은 수익이 많이 또 잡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일단은 4월 말에 사자 의견 그대로 220불 유지를 하고 있죠. 예, 지금보다 많이 높은 상황이고요. 일단은 FSD를 중국에서 launch하는 거, 그 다음에 FSD가 2030년이면 20억 달러 이상 자, 매출을 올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차에 대한 그런 수요도 계속해서 또 증가하고 있다 할 수 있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20불 정도 지금 목표 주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뀐 건 없고요. 모닝스타 쪽에서도 별표 3개는 유지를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적정 가치를 200불 정도 아직은 유지를 하고 있고요. CFRA는 210불 정도 목표 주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목표 주가 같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관들의 전반적인 평균적인 목표 주가 174불로 나오고 있는데, 이게 팀랭스에서는 32개 기업의 평균을 내보면은 9명이 사자고, 9명이 팔자고, 14명이 홀드 중립 의견을 내고 있는데 114불로 나오는데, 이게 이제 마켓핏에서 보면 185불로 나옵니다. 185.90. 이건 한 명 더 많죠. 그래서 32명 아니고 33명으로 보면은 185불로 나오는데 목표 주가가 지금보다 조금은 더 높은 상황이다. 자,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네. <laughs> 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5월 이후에 목표 주가가 잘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자, 5월 이후에는 캔토 피츠제럴드 230불짜리가 가장 최근 거고요. 모건스탠리 아담 지나스 310불 계속 유지를 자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주당순이익은 월가 쪽에서 계속 낮추고 있기 때문에 예, 큰 변동은 없고요. 2불 48 정도 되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2030년에 이제 목표 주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보다 많이 높죠. 예, 지금 2불 48인데 여기서 11불 08이면은 앞으로 5배 이상은 적정 주가가 올라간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최소한 2030년까지 5배는 늘지 않을까. <laughs> 주가도 5배 정도 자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예, 주당순이익 뭐 2030년까지 보기는 좀 쉽지 않죠. 일단 2026년까지는 일단 본 다음에 예, 그 이후를 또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주당순이익은 지금보다 2026년까지 예, 2배 가까이는 자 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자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예, 실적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예, 테슬라 계속 지금부터 우상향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예, 일단 전문가들도 2026년까지만 예, 지금 주당 순이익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이후에 폭발적으로 더 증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2026년까지 4불 44로 예, 지금보다 한 2배 정도 늘 것 같은데 하지만은 자 2023년에 9불 78이죠. 월가 쪽에서는 11불 정도 보고 있으니까 요 2026년 지나가면서 얼마나 더 늘지는 자 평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때까지 성장률이 한 50%씩만 예, 유지를 해주면은 여기다 50 곱하면은 예, 한 550불 정도 나오죠. 예, 지금보다 자 많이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모멘텀이 어떻게 사질지 모르죠. 예, 그 다음에 당장 다음 분기에 예, 7월 19일 날 실적 발표를 할 때는 60센트로 예, 주당 순이익 늘 거로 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 3.78% 예, 많이 늘어나 있죠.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지난주에 예, 다크풀 59.48%에서 60.73%로 거의 비슷한 상황입니다. 자, 공매도도 비슷하고 예, 지금 거래량도 비슷하고 지금 약간 멈춰 있다, 박스권에 갇혀 있다. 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죠. 자, 가장 중요한 건 6월 13일 날 있을 자, 2018년 일론 머스크의 보상 계획이라든지 자, 델라웨어에서 텍사스로 headquarter를 예, 회사의 설립지를 자 옮겨가는 예, 그 문제가 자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은데, 자 모건 스탠리가 자 어제 6월 13일 예, 주주들의 투표가 예, 굉장히 중요하다. 예, 그런 보고서를 다시 또 냈습니다. 본인들이 직접 모건스탠리에서 109명한테 지금 돌려봤죠. 뭐 기관 투자가들일 것 같은데 자, 전문가들한테 돌려보니까 57%가 찬성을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6월 13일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결과를 예측하긴 힘들지만은 예, 일단은 테슬라 주가의 예, 변동성이 크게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자, 결과로 보면 57%가 일단은 예, 찬성을 했는데 잘 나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일단은 그날 변동성이 좀 심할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 100명 넘게 서베이를 돌려보니까 41%가 예, 잘 나올 것 같다. 그 다음에 16%가 무조건 예, 잘 나올 것 같다. 이렇게 해서 합치면 57%입니다. 자, 그래서 한 43% 이상만 예, 승인을 받으면 되는데, 자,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만약에 지금 만약에 이게 승인이 되면 예, 주가가 어떻게 변동을 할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위로 예, 6에서 10% 정도 이상 올라가겠다가 24% 정도 <laughs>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승인만 되면은 예, 여기서 10%, 예, <laughs> 그러면은 예, 한 196불, 한 200불까지 올라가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승인이 나면 예, 3에서 5% 정도 올라가겠다. 한 190불까지가 44% 정도 되는 상황입니다. 자, 뭐 내려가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승인 나면은 당연히 지금은 예, 안 나올 것 같다는 게 조금 예, 그런 의견들이 좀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승인이 나면은 불확실성이죠. 예, 그게 해소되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만약에 미스를 해서 예, 승인이 안 됐다. 자, 보상 패키지가 승인이 안 됐다. 그러면은 뭐 일론 머스크가 떠난다. 예, 별별 얘기가 다 나오겠죠. 예, 그러면은 지금 54%가 예, 6에서 10% 정도 조정을 <laughs> 받을 것 같다가 54% 정도 되는 상황입니다. 자, 3에서 5%만 떨어질 거다가 27%고요. 뭐 그냥 중립이다. 뭐 7%, 3에서 5% 오히려 올라갈 거다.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때문에 6에서 10%가 올라갈 수도 있겠다. 그래서 6% 정도. 그래서 올라갈 수도 있고 중립이다가 한 12, 19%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큰 상관은 없을 거다. 예, 이미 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도 약간 요런 쪽이긴 한데 뭐 조금 내려갈 수는 있겠죠. 3에서 5%면은 예, 180불에서 예, <laughs> 예, 3에서 5%면 뭐 지금하고 거의 비슷한 상황이죠. 예, 그래서 자, 아무튼 참고하시고요. 예, 제 의견도 참고만 하시고요. <laughs> 자, 일단은 자, 투표를 다 하시기 바랍니다. 자, 6월 첫째 주까지는 투표할 수 있으니까 투표 잘 하시기 바라고요. 일론 머스크가 예, 주식을 지난 6년 동안 예, 12배를 지금 올린 그런 상황이죠. 잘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도 계속 잘 하겠죠.
예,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가, 예, 아무리 투표가 안 나오더라도, 예, 떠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왜냐면은, 자율주행이나 옵티머스 같이 로봇은 계속 여기서 개발을 해야 되죠. 예, XAI는, 생성형 AI만 자, 해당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투표하라고, 예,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오늘 나온 좋은 소식은 일론 머스크가 제이미 다이먼하고 또, 예, <laughs> 저 화해를 좀 하고 있다. 자, 요런 월스트리트저널의 기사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좀, 예, 안 좋았죠. 그래서 테슬라가, 예, 지금 JP 모건을 쓰고 있다가, 예, 어느 순간 서비스비를 좀 낮춰달라 그랬는데 아마 안 해주니까, 예, 골드만삭스로 옮겨갔죠. 예, 그런 이벤트가 있었고, 제이미 다이먼의 이제 JP 모건이 테슬라를 소송을 걸었죠. 그래서 지금 소송이 아직 계류 중에 있습니다. 자, 그때 썼던, 예, 여러 가지 예, 지금 주식 관련된, 예, 그런 비용들을 내놓으라고 그냥 거의 1억 달러 이상 되는데요. 자, 그거랑 상관없이 이제 3월 달에 JP 모건에서 기술 박람회 같은 게 했었는데 거기에 일론 머스크가 참여를 하면서 조금은, 예, <laughs> 관계가 좋아졌다. 자, 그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막 옐프에다가 JP 모건 별표 1위라고 막 일론 머스크가 막 <laughs> 뭐라 그랬는데, 자, 지금은 좀 화해를 하고 있다. 자, 그런 얘기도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6월 13일 주주총회 잘 통과돼서 예, 모든 것들이 잘 해결이 되길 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스페이스X는 6월 6일입니다. 예, 다음 주 수요일 날, 예, 또 다른 스타쉽 네 번째, 예, 비행을 또, 예, 시작을 합니다. 이번에는 착륙까지 성공을 해주길 바라고 있고요. 자, 테슬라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라방은 못 오지만은 녹화 방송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예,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안 넘치게 기도드리고요. 자, 이번 한 주도 화이팅입니다. 가보겠습니다. 네.